안녕하세요, 맨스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KA4 랜드마스터 장착을 위해 군산에서 오셨고요. 요 KA4 이게 원래 순정 상태일 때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 깜빡하고 이제 생각나서 위에 rack을 탈거하고 샤크까지 뽑아 놓은 상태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게 장착 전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따가 장착한 영상 같이 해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탈거한 모습은 랙 입구에 가로바, 그 다음에 들어가시면 랜드마스터 루프박스 장착하기 위해 지금 이제 준비해 놓은 모양이거든요. 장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따가 장착 후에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랜드마스터 루프박스 장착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차량에 비해 좀 더 이제 고급스러워 보이고 훨씬 더 이쁘고요. 지금 순정하고는 완전 차원이 다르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순정 리모컨을 열고 닫는 기능으로 해서 문이 열려요. 그 순정 리모컨을 닫게 될 경우 이제 안 열린다고 보시면 돼요. 전원을 차단시키기 때문에 똑같이 이제 트렁크 보시면 이런 거 똑같이 달려있죠. 후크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순정 리모컨으로 사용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이 랜드마스터의 특징은 FRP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겹 작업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서 이제 두 방, 그래서 좀 더 도톰하고 튼튼하다고 보시면 돼요. 다른 루프박스보다. 그리고 루프박스는 이제 양문을 동시에 개방할 수 있어서 이제 한쪽에서만 꺼내는 게 아니라 양쪽 다 동시에 열고도 짐을 넣고 꺼낼 수 있다라는 거. 이번에 이 가죽도 같이 넣어서 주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더 물건을 이제 보호하고 소리 쿵쿵거리는 이런 소리가 안 나게끔 세팅을 해주셨고요. 등 또한 순정으로 달려 있는 거니까요. 참 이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걸 보시면 이제 양쪽 다 뚜껑을 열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덮개가 이제 하늘을 날 것 같은 그런 이미지를 주고 있죠. 이렇게 해서 양쪽 다 열고서 짐을 쉽게 넣고 꺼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랜드마스터를 장착한 맨스게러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